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의 전기뿌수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2021년도 전기산업기사에 출제가 되었던 KEC 관련 문항들을 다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실기 특강 3편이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제목을 실기 특강이라고 하다 보니까 도대체 누가 들어야 되냐라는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자, 전기기사 실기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전기산업기사 실기 준비하시는 분들, 전기공사기사 실기 준비하시는 분들, 전기공사 산업기사 실기 준비하시는 분들, 자, 모두 들어도 되는 강의가 됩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전기기사에서 전기산업기사 기출이 나올 수도 있고, 전기공사기사에서 전기기사 기출이 나올 수가 있고, 자, 이런 식으로 교차로 이렇게 시험이 출제가 된 적이 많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건 어쨌든 기출문제입니다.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기출문제를 분석한 다음에 다음번에 어떠한 형식으로 나올지 예측도 가능하고 기존 기출에서 똑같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기사 준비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기사 기출은 다 풀어보셨을 거니까 나머지 과목들, 제 강의 중에서 나머지 과목들 들어보시고, 나머지 산업기사분들도 기사라든가 또는 공사 산업기사라든가 뭐 이런 것들까지 정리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1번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자, 1번. 자, 1회에 출제된 겁니다. 합성수지관 공사 시설 장소에 대한 표이다. 다음 표의 시설 가능 여부를 O 또는 X를 사용하여 완성하시오 라고 되어 있고, 이러한 표가 나왔고요. 그리고 여기 제가 칸을 많이 만들었지만 실제로는 합성수지관 칸만 있었습니다. 자, 요 칸만 있었어요. 그래서 요 칸을 어떻게 하라? 채워보라는 문제가 되었어요. 그래서 답이 뭐였다? 자, 이 합성수지관 같은 경우는요, 노출 장소 중 건조한 장소의 시설에도 좋고, 노출 장소 중 습기가 많은 장소 또는 물기가 있는 장소에서 시설에도 좋고, 자, 점검 가능한 건조한 장소에서도 시설에도 좋고, 얘도 좋고, 야도 좋고, 자도 좋고, 얘도 좋고, 결론은 그냥 다 좋은 거예요. 아주 나이스한 친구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나머지 이제 친구들은 어떻게 되냐? 자, 금속공사, 금속관 공사, 그리고 비닐피복 2종 가요전선관, 그리고 케이블 공사, 케이블 트레이 공사, 이 다섯 가지 친구들은 전부 다 뭐다? 전부 다 가능해요. 결론은 뭐다? 다 동그라미예요. 그래서 이게 표가 사실 엄청 많습니다. 근데 그걸 다 외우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하고 비효율적이기 때문에, 자, 무조건 O인 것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가지고 실제 시험에서 출제가 되었을 때 확실하게 동그라미 표를 다 치고 나오는 이제 그러한 것을 노리는 거죠. 그래서 자, 요것들이 나온다. 요러한 친구들이 나온다. 그럼 다 동그라미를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동그라미 너무 많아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그래서 뭐라고요? 금속관 공사, 합성수지관, 비닐피복 2종 가요전선관, 케이블, 케이블 트레이는 뭐다? 전부 다 동그라미다. 기억하고 갈게요. 자, 그 다음 2번입니다. 한국전기설비 규정에 따라 지중전선로를 시설할 때 다음 각 항의 매설 깊이에 대하여 쓰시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필기에서도 정말 많이 출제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실제 필기에서도 정말 정말 강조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별표까지 쳤던 내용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 강의 노트 전기설비 기술기준 60점한 노트 24페이지에 나와 있는 경우입니다. 자, 1번 관로식에 의하여 시설하는 경우 최소 매설 깊이는 몇 미터인가? 조건이 중요하죠. 뭐라 했어요? 중량물의 압력을 받을 우려가 있는 장소. 당연히 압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깊이 매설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몇 미터다? 1미터가 답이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첨언을 해드리자면은요. 자, 우리가 지중전선로를 어디에다가 설치해요? 땅에다가 설치합니다. 그러면은 그 설치한 장소가 그 위에 자동차도 막 다니고 막 중량물의 압력을 받을 우려가 있잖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조금 더 깊이 매설해야 돼요. 그 깊이가 뭐다? 1m가 되는 거예요. 만약 중량물의 압력을 받을 우려가 없다. 위에 막 자동차도 별로 안 다녀. 압력받을 일이 없어. 그러면 굳이 구태여 힘들게 깊게 시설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때 몇 미터? 0.6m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만약 문제에서 중량물의 압력을 받을 우려가 있는 장소, 자, 요 내용이 없다. 자, 요 내용이 없어요. 그럼 답이 어떻게 돼요? 답이 바뀌겠죠. 뭐로? 1m가 아니라 0.6m가 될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자, 직접 매설식에 의하여 시설하는 경우, 뭐 직접 매설식이든 관로식이든 다 똑같습니다. 최소 매설 깊이, 이때도 뭐라 되어 있어요? 중량물의 압력을 받을 우려가 있는 장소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몇 미터다? 얘도 1m가 되는 겁니다. 1m. 근데 이 친구도 뭐다? 만약 이러한 말이 없었다라면 0.6m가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뭐 그리고 혹시나 해서 제가 그림을 가져왔는데 우리가 지중함이 있어요. 지중함. 자, 관로식에 지중함이 있습니다. 자, 이 친구 규격이 얼마다? 1 곱하기 1 곱하기 1인 거죠. 가로가 1, 세로가 1, 높이가 1인 1m 3승이다. 자, 이것도 한번 보고 갈게요. 네, 그 다음은 3번 문제입니다. 다음 그림은 TN계통의 TNC 방식의 저압배전로 접지계통이다. 자, 중성선, 보호선 등의 범례 기호를 활용하여 노출 도전성 부분의 접지계통의 자, 결선도를 한번 만들어 보라라는 거죠. 자, 여기 범례 기호라고 하는 건 밑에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뭐 범례로 나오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암기를 해 두셔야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중성선 같은 경우는요. 자, 이렇게 동그라미 색칠해 주시고요. 쫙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선이 뭐라고? 이 선이 중성선이라는 뜻입니다. 맞아요. 자, 그리고 보호 도체 같은 경우는 자, 쭉 그으시고요. 짝대기 딱 했을 때 자, 이러한 표시가 뭐다? 아, 이 선이 보호 도체구나를 알려주는 겁니다. 자, 그럼 중성선과 보호도체가 겸용되어 있는 것, 즉 PEN, 말 그대로 보호도체가 P이고 중성선이 N이니까 PEN 같은 경우는 이 기호를 섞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동그라미 친구 딱 해주시고요. 그리고 위에다가 짝대기 짝 해주시면은 아, 이게 PEN이구나. 그래서 이 선이 뭐다? PEN 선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암기 팁을 말씀드리면은 중성선은 자, 이렇게 되는 거죠. 딱 봐도 뭐가 돼요? 이게 중이잖아요. 그래서 동그라미 색칠한 게 중성선이다. 자, 이렇게 암기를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요 내용을 가지고 한번 위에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문제에서 TNC 방식을 한번 그려보라라고 했죠. 그럼 TNC가 뭐예요? 자, TNC 하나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T는 뭐예요? 뭐의 약자? 테라의 약자입니다. 테라가 뭐라 했어요? 땅에 직접 접속하라는 거죠. 전원부를. 자, 그러면은 이 그림에서 이미 여기가 전원부가 되는 거고 이 전원부가 어떻게 되어 있어요? 전원부가 이미 이렇게 땅에 어떻게 되어 있어요? 직접 전원에 접속되어 있죠. 그래서 아, 이거를 보고 우리가 아, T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맞죠? 자, 그 다음 N입니다. N은 뭐예요? 중성선이 되는 건데, 자, N은요, 보호도체를 어디다가 접지할 건가? 중성선을 이용해서 접지한다라는 거예요. 자, C는 뭐예요? combined입니다. Combined는 뭐예요? 합쳐졌다라는 거죠. 뭐가 합쳐진 거죠? 바로 보호도체 PE와 중성선 N이 합쳐진 상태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PN으로 어떻게 되어 있어요? 합쳐져 있죠. 그래서 자, 이거를 보고 뭐다? 아, combined 됐구나. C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PN이라는 친구가 결국 쭉 가가지고 단독으로 접지한 것이 아니라 여기 연결되어 있죠. 자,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것을 통해서 어떻게 한다? 아, 중성선으로 지금 연결이 되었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 자, 결론적으로 지금 나와 있는 도면의 형태만 봐도 TNC라고 말을 안 해줘도 딱 봐도 TNC 계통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눈치를 채셔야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노출 도전부 친구부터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각각 전력선 L1, L2, L3 어떻게 해줘야 돼요? 연결을 해줘야겠죠. 따라서 자, L1 연결해 주고요. 연결해 주고요. 자, 그리고 L2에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L3에 연결해 줍니다. 그 다음 뭐예요? 중성선에 연결해 줍니다. 그래서 얘를 중성선에 연결해 줍니다. 이렇게 연결해 주죠. 지금 PN이 합쳐져 있으니까 그 다음 나머지는 뭐예요? P입니다. 외함 접지가 되는 거죠. P 역시도 자, 이렇게 해줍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잘 구별하셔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이 네모칸 안에서 속에서 나왔죠. 속에서 나온 애들은 다 전력선입니다. L1, L2, L3. 그 중성선 역시도 속에서 나온 거야. 그런데 PE, 즉 보호도체랑 연결되는 놈은 외함 접지예요. 따라서 지금 보시면은 요 겉에서 나왔죠. 안에서 나온 게 아니라 얘가 뭐예요? PE가 되는 거예요. 맞죠? 자, 그렇게 하면 이렇게 해주시고 우리가 또 표시를 해 주라고 부탁을 했으니까 부탁 드려드리도록 하죠. 자, 여기가 중성선이죠. 그럼 중성선 표시를 자, 이렇게 해줍니다. 얘는 뭐예요? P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외함 접지니까 어디서 왔어? 겉에서 나온 겁니다. 자, 그럼 얘부터 해볼게요. 자, 얘도 해볼게요. 그러면 얘도 전력선이겠죠. L1, 이렇게 L2 이렇게. 자, L3. 자, 이렇게 연결해 줍니다. 자, 그리고 이 친구는 뭐예요? 이 친구는 겉에서 나왔잖아요. 겉에서. 그러면 외함 접지 P가 되는 겁니다. 선생님, 중성선은 어디 갔나요? 자, 그러니까 얘는 그냥 중성선이 있는 경우고 얘는 중성선이 없는 경우야. 뭐 부하가 델타로 되어 있겠죠. 그러니까 중성선 접지를 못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형태가 된다. 즉 그럼 여기에 그림을 그려줘야 되는데 얘는 뭐예요? 이렇게 그려줘야겠죠. 이렇게. 그럼 뭐 추가적으로 여기 뭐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왜? 얘는 PN이니까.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쁘게 여러분들이 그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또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요 부분이요. 실제 이제 KEC 규정에는 자, 이렇게 안 그려져 있고 합쳐져 있어요. 그러니까 두 개를 합친 거예요. 합친 거면 자, 이렇게 그려지겠죠. 묶어줘요. 이렇게 묶어줘요. 묶어줘서 한목에 보냅니다. 한목에. 그럼 얘는 뭐예요? PN선이 되겠죠. 자, 요런 식으로. 자, 요런 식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뭐 이래나 저래나 사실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요것도 되고요. 뭐 요것도 되고요. 아시겠죠? 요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도 57페이지 제 강의 노트 전기설비 기술기준 60점 나오죠. 57페이지에 수록이 되어 있고, 뭐 TN 계통만 해도 TNC, TNS, 뭐 TNCS 그리고 뭐 IT, TT 뭐 이런 것들 전부 다 여러분들 공부를 하고 넘어가시길 권장드립니다. 뭐를 그려라고 나와도 안 이상해요. 네, 요 내용도 한번 보겠습니다. 사실 기출을 분석하면서 제 강의가 전기설비 기술기준 60점 넘어서 필기 치는 분들을 대상으로 만든 건데 실기에서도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 내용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52페이지에 나온 겁니다. 자, 피뢰 시스템의 수뢰부 시스템에 대한 다음 각각 물음에 답하시오. 자, 첫 번째 수뢰부 시스템의 구성요소 세 가지를 쓰세요. 그래서 수뢰부 시스템의 구성요소 세 가지 뭐예요? 메쉬도체, 수평도체, 돌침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외울 때 제가 뭐라 했어요? 메쉬는 숫돌이다. 메쉬는 슛돌이다 해가지고 메쉬는 숫돌이다. 자, 이렇게 외우라 했죠. 자, 메쉬는 숫돌이다. 슛돌이. 뭐 실제로는 슛돌인데 수돌이다. 뭐 이렇게 외우는 거죠. 그래서 뭐라고요? 메쉬도체. 메쉬도체. 슛돌이의 수, 수평도체. 돌, 돌침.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세 가지를 기억해 두세요. 이거는 뭐야? 수뢰부 시스템의 구성 요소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수뢰부 시스템 배치 방법이 어떤 식으로 배치 방법을 할까? 밑에 나와 있지만 저 보호각법, 그리고 회전 구체법, 그리고 메쉬법이 됩니다. 그래서 자, 요거까지 어떻게 한다? 여러분들이 암기를 해 두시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보호각법, 회전구체법, 메쉬법. 자, 요 문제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기사 실기 공부하시는 분들은 봤던 문제일 수도 있고, 실제 여러분들이 자, 요 내용을 출제가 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자, 전기기사 준비하시는 분들은요, 2019년 2회차에 자, 요 규정을 활용해서 전압 강하를 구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자, 그거 반드시 풀고 넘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 다른 거 준비하시는 분들, 뭐 전기산업기사, 공사기사, 전기공사산업기사 준비하시는 분들 받으시고 풀고 가세요. 자, 갑시다. 한국전기설비 규정에 따라 수형과 설비의 인입구로부터 기기까지 전압 강하는 다음 표값 이하여야 한다. 다음 괄호에 알맞은 내용을 적어라. 단 한국전기설비 규정에 따른 다른 조건은 고려하지 않는 경우이다. 자, 그래서 우리가 저압으로 수전하는 경우에는 자, 조명 부하일 경우 전압 강하가 몇 퍼센트라는 거죠? 자, 3%가 됩니다. 자, 기타. 자, 저압으로 수전할 때 기타의 경우는 5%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고압 이상인 경우는 전압 강하가 더 커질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조명의 경우 6%, 기타의 경우 8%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시고, 자, 밑에 조건을 볼게요. 자, 가능한 한 최종 회로 내에 전압 강하가 AU의 값을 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아, 이거 오타네요. 바람직하다. 사용자가 배선 설비가, 여기가 포인트입니다. 100m를 넘는 부분의 전압 강하는 미터당 0.05%를 증가할 수 있으나 이러한 증가분은 0.5%를 넘지 않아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자, 이런 경우입니다. 지금 현재 저압으로 수전한다고 해볼게요. 저압으로 수전하고 그냥 기타 부하라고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 부하가요, 예를 들어서 50m 떨어져 있어. 50m. 그럼 몇 퍼센트의 전압 강하가? 5%라는 거예요. 아, 그렇잖아요. 지금 무슨 상황이야? 저압으로 수전한다고요. 그리고 기타 부하기 때문에 당연히 5%가 되는 거죠. 50m이면 5%예요. 그러면 60m도 무조건 5%죠. 100m까지 뭐야? 5%라는 거예요. 근데 100m를 넘어가게 되면 뭐라고 했어요? 100m를 넘는 부분의 전압 강하는 미터당 0.005% 증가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은 실제 2019년도 전기기사 실기 2019년도 2회차에 나왔던 문제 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는요, 부하가 변전실 배전반에서 270m 떨어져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아, 그럼 100m보다 훨씬 넘는 경우죠. 그럼 얼마나 넘어요? 자, 100에다가 무려 170m가 넘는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170m 부분을 고려해 줘야 되는데, 규정에도 나와 있으지. 규정에도 나와 있듯이 1m당 0.005%를 증가할 수 있다라고 했죠. 그러면은 우리가 170m니까 몇 퍼센트를 증가할 수 있어요? 170에다가 뭘 해주면 돼요? 0.005를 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얘를 계산하면요, 약 0.85%가 나와요. 아, 그래서 자, 기존에 5%였죠. 기본 5%였어요. 여기에다가 자, 0.85%를 어떻게 해준다? 증가시켜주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증가분이 0.5%를 넘지 말아야 된다라는 조건이 있어요. 이렇게 고려해 주는 건 맞는데 만약 0.5%를 넘는다면은 그건 안 된다라는 거죠. 그 말은 우리가 0.85%가 실제로 나왔지만 최대값이 0.5%이기 때문에 자, 0.5%로 계산을 해줘야 돼요. 따라서 5%가 아니라 5%에다가 0.5%를 더해줘야 된다는 거죠. 즉 전압 강하가 몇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5.5%가 된다라는 결과식을 얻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 내용까지 여러분들이 가지고 가시고 전기 기사 실기 제가 더 적어 드릴게요. 기사 실기. 자, 2019년 자, 2회차 문제가 됩니다. 자, 요거 반드시 여러분들이 풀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산 에듀에 자, 이재원 원장님께서 실제 3개년까지 풀어놨기 때문에 2019년도 2회차 다산에듀 기준으로 이제 15번 문제 여러분들 강의 듣고 문제 풀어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할게요. 강의 들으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